오늘 만들 음식은 가지덮밥 해서 먹을 거예요. 가지는 세 개 이렇게 얇게 썰었고, 대파랑 양파 안에 있고 청양고추는 이따 꺼낼 거고, 원래 돼지고기 다짐육 넣어야 되는데 전 소고기 양도 좀 많이, 그 양념장은 미리 만들어 놨어요. 가지덮밥 재료 완성! 가지덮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나 그냥 답답해가지고 외출 보내달라고 한 거야. 내가 아빠 통해가지고 대장이랑 쇼부를 다 쳐놨거든.
음,
너네 디비들 다 그런데. 아침 점호하면 나가고, 자고 나서 나가고, 맨날 나가고, 개꿀 빤다고. 너, 너 이제 제대할 때까지 나랑
왜?
왜 맛있어?
외출 계속 나갈 수 있어. 씨. 대박이지?
어?
왜 맛있어? 뭐야?
집회는 말 그대로 살인병 체포죠.
맛있어?
뭐야? 이거 만들어서 팔아. 음,
음, 잘 됐네.
이거 팔아도 되겠다. 진짜 돈 받고.
근데 소고기 다짐 남은 거 있어갖고 그거 넣었거든.
응? 야, 이거 엄마한테 나중에 꼭 해달라 그래라, 이거. 뭐야? 우리 와이프 왜 이래? 뭐야?
맛있으면 다행이지. 완뚝했어요. 오늘의 아침은 친정 갔을 때 사가지고 왔던 닭갈비. 해동시켜가지고 다 잘랐고, 요거는 양배추 집에 있던 거 다 자르고 대파랑 넣었고 조금 더 추가해서 넣을 거 여기 놔뒀어요. 닭갈비 비주얼이 점점 나오고 있죠. 양배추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요. 오늘의 아침 닭갈비. 치즈볼 만드는 중. 삼십 초씩 두 번 돌리라 그래서 치즈 잘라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세연이 치즈볼 완성.
천천히 먹어요. <laughs> 천천히 먹어요. 어? 아이고 맛있다. <laughs> 정세야. 엄마. 아이 신나? 어? 아쭈 아쭈? <laughs> 응? <laughs> 세연이가 나와? 이게 누구야? <laughs> 아, 세연이야. 어. 아이 그래. <laughs> 신랑이 피자 먹고 싶다 그래서 시킨 시장 피자. 이게 콤비네이션, 레귤러, 이거는 포테이토 피자, 라지예요. 이렇게 두 개. 오늘의 아침, 여기는 된장찌개, 여기는 생선 굽고 있어요. 오늘의 아침, 된장찌개, 생선구이, 반찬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게요. 뭐해? 오늘의 저녁은 간단하게 스파게티. 오늘의 점심 오므라이스. 반찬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 거예요. 케첩 잔뜩.
음, 잠궈.
박달재로 고기 사러 가요. 여기는 용수골에 수락정이라는 데 왔어요. 밖에 물이 쫙 있고 아직은 사람이 없는데 예약은 꽉 차 있대요 지금. 저희는 끝에 자리. 저희 자리는 여기. 어디야? 어이? 여기가 어디야? 저 위에도 쭉 노는 데가 있고.
여기도 꽤 깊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laughs> 멋지심! 멋지심 뿜뿜! <laughs> 둘째 형님 찬스.
나는 찍지 마.
<laughs> 좋아. 오늘 묵을 숙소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독채고 이름은 원주의 파란 지붕이에요. 이렇게 잔디도 다 깔려있고. 보자 보자. 시어머니 등장.
너가 제일 좋아.
아, 여기서 고기 구워 먹는 거구나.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랑
아, 자기야, 거기 따로 있네.
고기 구워 먹는 데
따로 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빨래 나는 데인가 보다.
여보 기다려, 여보 좀.
아, 뒤에는 이렇게
여기서 먹는 건가 봐.
이쪽에 보면 여기도 먹는 공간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있고, 와, 이게 뭐야? 가마솥. 여기는 세탁기도 따로 있대요. 그래서 물놀이 지금 하고 있는 상태 같고 이따 빨래도 다 해서 널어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공간 이렇게 있고.
방 하나는 이렇게 온돌방. 에어컨 있고 침대도 하나 있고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두 개. 수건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세 번째 방. 침대 두 개. 여기를 들어오면 또 네 번째 방. 여기 에어컨 있고요. 여기는 주방.
엄청 넓죠? 막내 아주머님.
아, 나 초상권이는데.
<laughs> 여기는 뒤인데 아까 봤던데 이렇게 고기 꺼먹는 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에어컨이 없어서 조금 아쉬움. 근데 여기 뭐 큰 선풍기 두 개 있고요. 보조 주방까지 엄청 넓어요. 고기 먹기 전에 잠시 고스톱 타임.
아,
빨리 내놓으시오.
어, 그, 그것이 뭐야?
그것을 주시오, 얼른.
<laughs>
어, 뭐야?
완전 신기해. 이거 어떻게 되냐고요, 이게.
뭐 추가한 것도 아니고 왜 소리가 나? 그러니까 어떤 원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어떻게 되죠, 이게 진짜?
이거 한때 되게 유행했었어.
진짜요?
음. 그러니까 이 물, 물 높이가 다르면 소리가 높낮이가
어머.
아니, 내 말에 무슨 친, 친
달라.
어머, 어머.
것도 아니고.
완전 신기해.
아, 또 신기한 거 보여줬네, 내가.
아.
아,
<laughs>
방송 한번 탔다. 막 이래.
어머니, 이리 오세요. 네. 조명이 어머니 이쪽 오세요.
야!
눈물이 솟네.
지금 이대로 죽어도 한이 없어요.
귀엽다! <laughs> 오늘의 아침 호박전, 김치찌개. 호박전은 계란만 입혔어요. 간단하게. 아침 완성. 돼지고기 김치찌개, 호박전, 두부전, 오뎅볶음도 먹을 거예요. 우! 정세현! <laughs> 아이 신나! 아이 신나! <laughs>